파세코란 종목인데요.
음.
코입니다. 네. <laughs> 네.
코코 파세코.
파세코인데요. 이 회사 보면서 좀 가장 또 눈여겨볼 수 있는 쪽은 저희가 잘 아는 예전에 골로라고 혹시 아십니까?
그게 뭐예요?
석유 골로, 석유 난로.
아, 할머니 댁에 있었어요.
네. 예전에는 석유, 그렇죠. 석유 냄새 확 풍기면서 딱딱 해서 이렇게 불 붙이면 심지에서 불이 확 하고 올라오는.
네. 마루에 이렇게 틀어주시고 그랬는데.
그렇죠. 그러면 이제 처음에는 약간 석유 냄새 때문에 어지를 몽롱하다가 이제 따뜻한 기운 때문에 몽롱해서 쓰러지는 <laughs> 이게 대표적인 기계죠, 이게.
네.
<laughs> 네. 그런 게 아니고요. 거기 그쪽에서 출발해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어떤 산업용 기기, 그러니까 석유 난로부터 거기다가 산업용 열풍기라고 합니다.
네.
이쪽에 대해서 강점 있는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겨울이네요. 성수기죠.
네.
네, 그런 관점이고요. 거기다가 수출 모멘텀이 상당히 높습니다. 한 세계 30개국에 수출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런데 특히 이제 여기서 중요한 부분들이 아마 이 회사가 이제 거기서 끝났으면 모르겠는데 저희가 이제 보통 보면은 요즘에 뭐 오피스텔이나 아니면 좀 좋은 집으로, 좋은 집? 하여튼 좀 편리한 편의시설이 갖춰진 집으로 간다라고 하게 되면 보통 보면은 빌트인입니다.
네, 뭐 천장형 에어컨이 되어 있거나 뭐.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후드부터 이렇게 쭉 보면 이제 가전 쪽도 거의 다 일체형으로 다 붙어서 옆에 뭐 세탁기 있고 뭐 이런 식으로 다 돼 있죠.
예.
오피스텔은 완전히 기본으로 돼 있고요.
네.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빌트인 쪽에 국내 최대선 매출액 기준으로는 최대 업체입니다. 저희가 잘 모르는 수치지만은 그런 약간 어떤 오피스텔이나 이런 편의시설 쪽에 좀 강점이 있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음.
그러다 보니까 뭐 한샘 같은 쪽에도 ODM을 들어가고 있고요. 삼성전자 쪽에도 ODM 들어갑니다. 그런 쪽은 잘 모르셨죠?
아. 네.
네, 저도 이제 알았습니다. <laughs> 네, 조사하다 보니까 알았습니다.
어, 그냥 뭐 하면 창문형 에어컨 여름에 예, 이 정도만 알고 있었거든요.
네, 그게 다죠. 근데 <laughs> 보다 보니까 식기건조기 같은 경우 그것도 있더라고요.
예.
네, 그러다 보니까 이런 뭐 식기 세척기, 건조기 이런 쪽에서도 확장하면서 뭐 지난 말씀하셨던 이제 네, 이후에 우리 회사가 겨울에 강점이 있다 보니까 여름에 우리 그럼 손가락 빨아야 되는 게 아니냐?
어. 네.
안 되겠다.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에어컨이라든가 뭐 공기청정기도 같이 나오면서 약간 위닉스를 따라가려고 하는 기조가 좀 나오기 시작하죠.
네. 네.
그러니까 계절적인 편향이 돼 있다가 여름에 있다가 겨울로 넘어가는 회사 쪽이 뭐 신일산업 같은 경우가 그랬지만은 이 회사는 겨울에 강점이 있다가 여름 쪽으로 확장하는, 그래서 여러 가지 가전 쪽에 대한 변화가 나오는 대표적인 회사라고 보여지고 있는데, 이 회사를 눈여겨보다 보니까 일단 실적 흐름들이 계속 확장세로 나가는 게 눈에 띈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작년에 영업이익이 50억대, 그래서 매출액은 1,500억대 가까이다 보니까 매출액 자체가 계속 뛰기 시작합니다. 그런 차원으로 봤었을 때 일단 지금 1분기는 약간 좀 위축이 됐다가 아마 나머지 분기 쪽에는 이런 변화가 자리 잡기 시작하게 되면은 올해 적어도 나머지 기간 쪽에는 적어도 작년 영업이익 이상 쪽으로는 충분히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쪽의 모습을 바라보고 있고요. 게다가 또 4분기 쉽게 말씀드리면 성수기죠. 그런 것까지 기대하게 되면 우상향이 조금 더 진행이 돼야 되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관점으로 바라보고 있고요. 그런 쪽으로 보게 되면 아마 한번 부각을 받았다가 다시 이제 쭉 정체를 이어오다가 최근 들어서 뭐 크린앤사이언스도 말씀드리고 위닉스 관련된 얘기도 주가가 좀 같이 움직이다 보니까 강한 흐름들인데 그런 기조를 약간 따라가지 않을까라고 하게 되면 일단은 지금 이격 기준으로 봤을 때 가장 지금 저항은 1,500원 정도, 이날 저점대 부근 한 1,700원 정도, 이 정도 부분까지는 한번 목표가를 두고 적어도 갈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라는 관점 쪽에서 어떤 우상향 패턴들 계속 주목해야 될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